하랑 안녕하세요. 자, 선생님이랑 같이 2차 중기고사 한번 피드백 해볼 수 있도록 해보자. 1번부터 보는데요. 이번에 2단원하고 5단원을 최대한 좀 골고루 내려고 많이 노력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이제 충분히 좀 공부가 되잖아요. 그럼 본문을 먼저 보는 게 아니라 문제를 먼저 보아서 의도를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한글의 우수성에 대해서 고르라고 하는데 일단 딱 봐도 답이 보이잖아요. <laughs> 왜냐면 세계 최초의 문자는 절대 아니죠. 왜? 일단 우리가 이미 이전에 한자를 쓰고 있었잖아. 그리고 국제적으로 널리 쓰인다? 아, 선생님 소원 이거예요. 왜냐면 영어 배우기 너무 힘들어 아직도. <laughs> 근데 영어가 국제적으로 널리 쓰이는 그런 언어라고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배우기 쉽고 정보화 시대에 적합한 거. 우리 교과서에서도 있는 거잖아. 그치? 여기 위에서 또 보면은 가장 배우기 쉬운 문자로 꼽힌다라고 하고요. 또 이런 부분들도 마찬가지로 이제 정보 처리에 도움이 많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1번하고 기역하고 디귿인 답은 1번이네요. 2번 문제로 가봅시다. 2번 문제 먼저 볼게요. 기역, 니은, 디귿에 담겨져 있는 창제정신. 우리 창제정신은 그냥 진짜 바로 외워야 되죠. 중국과 달라 나와야 되면은 여기는 자주정신. 백성들이 어쩌고 하는 부분 나오면은 애민정신. 사용하는 거 하면 실용정신. 이렇게 포인트 딱딱 나와줘야 됩니다. 근데 이제 교과서에서 따라서는 여기 28자를 만들었다라고 하는 거에서 창조했다 해서 창조정신이라고 보기도 합니다. 이거를 추가로 설명하는 이유는 고등학교 때 올라가면은 정신을 4개로 배우는 경우도 있어서 그때 낯설게 공부하지 말라고 지금 이야기해요. 그러면 순서대로 자주, 애민, 실용이니까 자주, 애민, 실용인 답은 4번이네요. 다음 3번 가와 나의 자판인데 가는 지금 모음을 가지고서 하는 천지인 자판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는 그래서 이 쌍자에서 획추가, 아니 미안, 쌍자는 획추가 하는 요 부분이 포인트가 되는 거지. 그래서 보면은 둘 다 보면은 한글의 창제 원리를 활용했죠. 기역 같은 경우에는 모음을 합성하는 합성의 원리였고요. 기역은 그 다음에 나는 가획의 원리를 활용을 했었네요.
그래서 3번에 2번 기본 자음자와 기본 모음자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가의 자판의 기역 합성의 원리에 따라 자음을 배치한 것이다 라고 하는데 비읍, 피읍, 지읒, 치읒 하면 사실은 얘도 가획의 원리에 따라서 이제 이루어지게 된 거죠. 그래서 3번이 답이겠네요. 그래서 가의 니은 부분은 기역자의 기본자의 획을 처한 거, 지읒, 치읒 되는 거니까 여기도 가획이고요. 획 추가도 역시 가획이라고 했죠. 4번과 5번은 맞는 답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4번 문제를 보면은 바람의 이 같은 글자인데 하나는 풀어쓰기를 했고 하나는 모아쓰기를 했다라고 하는 거를 포인트로 우리 적어볼게요. 풀어쓰기, 그 다음 여기는 모아쓰기, 이렇게 구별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풀어쓰기, 모아쓰기를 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보면은 옳은 것을 골라보세요 라고 했는데요. 그럼 바로 1번 가는 풀어쓰기, 나는 모아쓰기를 했네요. 답 1번 체크하고요. 우리는 현재 가가 아니라 나의 방식으로 한글을 쓰고 있죠. 한눈에 들어오는 거는 나고요. 쓰기가 불편한 거는 쓰기가 불편한 거 둘 다 비슷하죠. 읽기가 편한 거가 나가 맞죠. 근데 쓰기가 불편한 건 아니죠. 가는 한꺼번에 소리 낼 수 있는 단어를 기준으로 합하여 놓은 것도 역시 제시문 나에 관한 모아쓰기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5번 가봅시다. 5번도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이 자판 부분에 해당하는 거죠. 5번에 보면은요. 가는 모음은 기본자만 제시하고 있다. 그쵸? 여기가 딱 기본자인 거잖아. 그치? 그래서 기본자 여기를 제시했고요. 가는 합성의 원리를 적용해서 나머지 모음자 만든다고 앞에 부분에서 설명했으니까 두 개 지우고, 가에서 기역, 기역을 하나의 자판에 놓은 거는 가획의 원리, 이것도 방금 앞에서 봤으니까 지우고, 나는 기본 자음자를 제시해서 상형의 원리를 제시했다라고 하는데요. 아니죠. 우리 나도 여기에서 포인트는 뭐였어? 획추가라고 하는 가획의 원리가 포인트였죠. 그래서 <coughs> 답은 4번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본 자음자를 제시했다는데 일단 이 리을은 기본이 아니거든. 우리 리을 같이 배웠지만 얘는 뭐예요? 이체자라고 부르죠. 이체자는 뭐야? 발음하는 위치는 똑같은데 가획의 원리처럼 소리가 세지거나 하는 거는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죠. 6번 한글 우수성에 대해서 학생들이 토의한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골라보자 라고 했는데 6번의 첫 번째 한 글자는 한 가지 발음이었고요. 소리 글자인 것도 맞고요.
글자 수가 많아서? 아니죠. 글자 수는 적은데, 그래서 정확하게 표현하면 글자 수는 적은데 이제 조합해서 글자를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무궁무진하게 표현할 수 있다라고 한 거지. 7번 한글이 창제되기 전이라고 하면은 중국의 문자 한자 빌려서 사용한 거 맞고요. 우리만의 문자가 없어서 중국 글자 빌려서 쓴 거죠. 그래서 백성들이 너무 사용하기 힘들었어요. 그래서 억울한 일 너무 많았죠. 그래서 5번. 자, 그래서 보면은 활용하는데 어려움이 없었다. 사용하기 힘들었다. 딱 문제 봐도 3번하고 5번이 지금 답지가 충돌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3번 딱 읽어보서 3번과 5번이 충돌이 일어나니까 둘 중 하나가 답이겠군 이라는 걸 먼저 생각하고 들어가면 돼요. 이거는 이제 나중에 고등학교 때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낯선 제시문을 읽을 때 정답에 접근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픽토그램 가볼게요. 가는 그래서 보면은 효과적으로 발표하기 위해 사용한 방법인데요. 가 부분 한번 가서 보도록 해볼게요. 가에서 보면은 여기 보면 픽토그램의 그림을 가지고 왔네. 그러면은 그래서 보면은 1936년 그리고 2000년, 2008년, 미안, 36년이야. 36년 맞구나. 미안해요. 순간 좀 헷갈렸어. 2008년 그리고 2000 그리고 10년대까지 쭉 늘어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개요를 잠깐 한 번만 만지고. 그래서 보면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 픽토그램의 변화 과정을 설명하였다. 1번이 가장 어울리네. 일단 공간 변화. 우리 글은 이 픽토그램의 역사에 대해서 설명하는 글이기 때문에 공간 이건 아니었고요. 통계 자료면은 뭐 표, 그래프 이런 것들이 필요해요. 그리고 분류와 분석의 방법 이거 배웠잖아, 그치? 한 개 올림픽에 대한 것도 아니고 분류 분석도 아니었고, 그리고 올림픽 정신 요것도 아니었죠. 다음 9번. 나는 현대의 픽토그램에 관한 그림이다, 그치? 그래서 진입금지 픽토그램을 프랑스에서 보면은 사람이 들고 가는 픽토그램으로 바꿨다, 이런 거 되었는데요. 답이 무엇인가 보면은 재미를 추가해서는 안 된다. 아니죠. 지금 저 재밌잖아, 그치? 제작 의도를 잊어서는 안 된다. 이거 약간 애매해요. 체크 일단 잠깐 해둘게요. 잠시 후에 설명할게요. 잘못된 일이다. 아니다. 괜찮다고 하는 거죠. 정보뿐만 아니라 감성까지. 이게 정답이에요. 왜냐하면은 여기에 요 의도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설명하는 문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골라내면은 답은 그럼 2번이 아니라 4번으로 가야 되는 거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정보를 담고 있는 것이 그 역할을 다한다고 할 수 있다. 아니죠. 지금 보면은 감성도 담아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보게 되면은 10번 가에서 많이 드러난 핵심 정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가부터 한번 봐볼까요? 가는 픽토그램이라고 하는 게 지금 무엇인지 설명해주는 문단이야. 근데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서는 정확하게 표현하면 픽토그램의 개념 소개라고 하는 게 어울려. 그러면은 내가 무엇에 대해서 소개할 건지는 발표 주제라고 하는 거는 지금 사실은 가 앞에 있어야 돼. 그러니까 구성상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픽토그램에 대해서 소개할 건데요. 그래서 픽토그램이 뭐예요? 라고 말을 해줘야 되는 거죠. 순서상. 그래서 나에서 보면은 의사소통 수단이자 언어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 이런 건 상관없이 바로 전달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라고 하면서 알려줬고요. 픽토그램은 언제부터 사용된 것인가요? 해가지고 픽토그램의 기원 알려주었고요. 나에서 올림픽의 픽토그램 설명해 주었고요. 나에서는 최근 특징, 진입금지 관련된 걸로 설명해 주었습니다. 답은 1번. 자, 그 다음에 윗글의 발표자가 핵심 정보를 전달하기 위한 사용한 방법은 무엇인가 했는데 지금 딱 보면 보이죠? 무엇이다? 자료를 많이 사용했다. 그것도 무슨 자료를? 시각 자료를. 그래서 시각 자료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이해를 돕고 또 어떠한 효과도 있을까요? 흥미. 요거는 항상 나오는 거니까 흥미는 같이 기억을 해두자. 자, 그 다음에 12번. 다음과 같이 계획을 바꾼 이유로 적절한 것은 무엇이 무엇으로 바뀌는 걸 보면은 올림픽 개최 연도를 순서대로 모두 제시하면 되겠지? 그래서 청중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을 몇 가지만 선별해서 제시해야 되겠어 로 내용이 바뀌었죠. 그러면은 어떻게 이렇게 바꾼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을 해보면은 다 정보를 모두 다 제시한다면 너무 혼란스럽겠죠. 모든 정보 제시하면은 양이 너무 많고 그래서 오히려 혼란스럽고 그거를 보는 그 청중들도 집중 감소, 흥미 감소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막으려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가장 어울리는 답은 5번. 청중의 이해를 방해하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다음에 13번. 위와 같은 발표를 평가하는 기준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네요. 당연히 출처 정확하게 밝혀주어야 되겠죠?
정이 들어진
그리고 발표 주제에 맞게 구성이 돼야 되고요. 핵심 정보도 드러내야 되고요. 매체 자료도 적합한 거를 활용해야 되겠지. 여기서 막 그림이 아니라 <clears throat> 막 강연을 하는데 소리가 안 나와. 소리가 필요한데 그러면은 적합한 매체 자료를 사용하지 않은 거겠죠?
는 are
발표자의 흥미와 관심을 고려하는 이런 유형의 문제가 최근에 좀 함정으로 조금 보여요. 우리 발표자는 말하는 사람인 거잖아. 그러니까 발표자가 말하는 사람이니까 흥미와 관심을 끌 사람은 발표자가 아니라 청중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답이 5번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14번으로 우리 가봅시다. 가는 지금 먼저 그림 먼저 보고 가볼까요? 가는 어디서 바람 들어오나? 저기서 들어와요. 이래요. 지금 뭐야? 손녀가 할머니의 발화 의도를 이해하지 못했어요. 할머니는 여기서의 의도 뭐야? 창문 닫아라겠죠.
여기가
자, 두 번째, 나랑 봉사활동 갈래? <clears throat> 그래서 집에 청소를 도와드리겠어. 이번 주에 또 너는 내 집만 청소하니 참 효자다 효자. 근데 그 다음에 뭐라 해? 고마워. 하지만 효자라고 불리기엔 많이 부족해. 라고 하고 있죠. 제시문 내용을 보면은 우리 친구가 사실은 좀 비판하고 싶었던 것 같아.
이게 낫이
그치? 그래서 역시 발화 의도를 잘 이해하지 못했고요.
수 있다라는
달을 보면은 계속 보면 포도시 라고 하는데 전복 아니에요? 이러면서 할머니가 지금 지역 방언을 사용을 하니까 손자가 못 알아듣고 싶어. 그래서 보면은 그 다음에 직구하면 돼요. 직구? 야구 말하는 거니? 그래서 사회 방언 중에 유행어를 쓴 딸의 말을 아빠가 이해하지 못했고, 여기서 보면은 우리 엄마가 김밥 준비해 주셨었더니 우리 아빠는 주먹밥 싸주셨는데 했더니 그럼 가족이야? 이러는 거죠. 얘는 왜 그런 거야? 우리의 개념을 이해하지 못한 거죠. 자, 그래서 가장 적절한 것을 보면은 첫 번째로 1번 세대 간의 차이, 할머니가 나이가 많아서 이해 못한 거야? 아니지. 그냥 할머니의 발화 의도를 이해 못했고요. 그리고 표면적인 의미가 아니라 깊이 담겨져 있는 숨겨진 의도를 파악하지 못한 거였죠. <coughs> 공간에 따라 상황의 의미가 달라지는 게 아니라 여기서 할머니의 사투리를 못 알아들은 거였고요. 서로 자기 주장만 내세우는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답은 5번이었습니다. 만약 이 3번 같은 경우는 어떤 거냐면은 시간이 궁금해서 지금 몇 시야? 이거랑 늦은 친구에게 지금 몇 시야? 이렇게 물어보는 거. 이런 경우에 3번이 답이 됩니다.
그 다음 15번으로 가볼게요. 대화를 위해 마지막 발언에 들어갈 내용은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 상황에 어울리지 않는 걸 골라야 돼. 그러면 아까 전에 할머니 추웠으니까 얼른 창문 닫을게요. 괜찮죠? 사실 어머니가 편찮으셔 당분간 도와드려야 해. 미안해. 일단 자신의 상황을 밝혔네요. 이렇게 되면 이제 상대편 친구는 완전 탈놀라 되는 거죠. 포도씨는 전라도 말로 겨우란 뜻이란다. 전복 겨우 사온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맞고요. 그 다음에 4번. 아빠, 저는 이거 야구를 잘 몰라요. 너무 죄송해요. 이게 아니라 야구가 아니라 지금 딸이 먼저 말한 직구를 이해하지 못한 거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딸이 직구를 해석해줘야 돼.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16번, 미안. 그래서 답이 4번. 그래서 우리의 개념도 마지막에 친구한테 설명을 해줘야지. 되겠죠? 이 와중에도 우리 문화라고 <laughs> 말하고 있네요. 16번 위의 장면에서 원활한 의사소통을 위해 고려해야 할 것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고 했는데 요 앞에서 좀 예의 범절없게 말했던 이 친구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답은 일단 2번이야. 왜냐면은 잠깐 움직여서 여기 15번에 2번 잠깐 봐볼게요. 15번에 만약에 2번 같이 엄마 아빠가 편찮은 상황이야 라고 말했으면 너무 당황스럽겠죠. 근데 얘가 왜 맨날 그렇게 일찍 가야 돼? 맨날 주말마다 무슨 청소를 한다고 가야 돼? 도대체 의도가 뭐야? 이거를 먼저 파악을 했다면 싸울 일도 없는 거니까. 그래서 듣는 사람이 어떤 상황인 건지 왜 그런 건지 좀 더 고민해보고 잘 모르겠으면 물어봐야 되는 거죠. 그 다음은 들판에서 파트인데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가의 구성 단계에 대해서 알맞은 것은 인데, 우리가 구성 단계를 보면은 연극 같은 경우에는 발단, 전개, 절정, 하강, 대단원 이렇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그 중에서도 지금 가는 막이 오른다라고 해서 이야기가 시작이 되고 있는 부분이잖아. 그러면은 당연히 순서상 제일 앞에 위치한 발단인 거고 여기서 하는 게 소개하는 부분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18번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는 것은 이라고 하는데요. 1번 형이 동생보다 그림의 속도가 빠르다. 형제들의 의뢰로 형제들의 들판을 측량했다. 아우는 형에게 늘 양보해야 된다는 고정관념을 갖고 있다. 바로 치우도록 한다. 그리고 자존심이 상해한다 하는데 답은 일단 5번인 걸 수 있겠죠. 근데 보면은 앞에서부터 한번 봐볼게.
이 부분을 보면은 동생이 좀 더 빨리 그림을 그려서 미리 좀 표시를 했는데 벌써 우리가 사는 집까지 그렸구나 라고 하면서 동생이 훨씬 더 빠르게 그림을 그린다는 걸 알 수 있었죠. 그리고 이 부분은 지금 우리 본문에는 없는데 바로 알 수 있죠. 측량기사가 와서 일부러 이렇게 했다는 거. 그리고 형에게 늘 양보해야 된다는 고정관념. 여기서 고정관념이라는 용어는 바로 이 부분에 등장을 하는데요. 보이죠? 형님은 언제나 이겨야 하고 동생인 나는 항상 져야 한다. 그게 형의 고정관념이죠. 라고 하는 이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아우가 있는 게 아니라 형에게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바로 치우도록 한다라고 하는데 바로 치우는 게 아니라 여기서 보면은 내 땅에 넘어오지 마요 한 다음에 아니요 그냥 둬요 라고 말하면서 말뚝을 치우지 않아도 된다. 밧줄을 치우지 않아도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위와 같은 글의 특성을 보기에서 골라 바르게 나열한 것이니까 여기서 다시 한 번만 더 이야기하자. 이 글은 우리가 연극 대본이고 우리가 이걸 희곡이라고 하잖아요. 희곡은 시 공간의 제약 있죠. 그리고 등장 인물도 수도 제약 있어요. 무대가 좁잖아. 그리고 희곡은 소설과 달리 서술자가 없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대사와 지시문으로 다 알려줘야 돼요. 요거를 바탕으로 답을 골라볼까요? A 맞고요. B 서술자의 개입이 이루어지면 이거는 소설이다. 시 공간의 제약을 받고요. 등장인물의 심리가 직접적으로 나타나는 것도 사실은 소설에서 그 성격을 말해주기 또는 뭐 설명하기 이런 방식이어야 돼요. 이런 경우는 뭐냐면은 성격이 어떤지 직접적으로 심리가 어떤지 직접적으로 써줘야 해요. 뭐 기쁘다, 슬프다, 화가 난다 이런 식으로 직접적으로 써주게 돼. 근데 이 직접적으로 나타난다라고 하는 이 문제 자체가 되게 자주 함정으로 나오거든요. 특히 어디서 많이 나오냐면 시에서 되게 많이 함정으로 등장하는데 심지어 시에서도 직접적으로 드러나는 경우가 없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20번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라고 하네.
보면은 권위적인 태도라는 말은 항상 형에게만 관련 있는 답이기 때문에 2번인 걸 알 수 있어. 그럼 나머지를 한번 봐볼까요? 뛰어난 점을 인정하고 칭찬하는지, 측량기사의 술책에 드러나는지, 공감하는지 이런 것도 한번 봐보도록 해봅시다. 그래서 보면은 두 형제는 서로 막 칭찬하고 있죠. 너 진짜 훌륭하다 이러면서. 그리고 측량기사의 술책을 보면은 그래서 보면 여러 번 해봤거든요. 다음에는 이렇게 땅을 빼앗죠. 아주 교묘한 방법으로 이런 식으로 이게 나쁜 방법이었다는 걸 알려주는 거고, 기역 부분을 보면은 앞쪽으로 가서 형님 나에게 지다니면 심통이 났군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형의 감정에 공감을 하지 못하고, 그쵸? 지금 완전 좀 그 자존심이 상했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전혀 생각을 안 하고 말하는 거죠. 니은보다 사과의 말이 이 상황에 더 적절하다. 아, 물론 도덕적으로는 맞아요. 도덕적으로는 사과하는 게 더 낫지. 근데 그러면 우리 뒤에 이야기가 전개가 안 되잖아. 그리고 형의 성격을 보았을 때 소심하고 권위적이고 그런 사람인 거잖아. 그러니까 먼저 사과할 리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줘야 돼요. 분위기에 맞춰서 답 골라야 됩니다. 그래서 20번의 답은 2번. 이어지는 제시문 계속 볼게요. 20 앞에 문제 있어요. 21번. 말하기 방식에 대한 설명이 적절하지 않은 건데 여기서 본 측량기사가 말하는 게 일단 가는 되게 하지만 결국 내 소유가 될 겁니다 라고 하면서 되게 욕망을 직접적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에서 보면은 땅굴을 파는 건 아닐까요? 확인해 봐야 됩니다. 이러면서 이간질을 하고 있어요. 세 번째는 전망대를 팔면서 저쪽에 간다. 가져가면은 저쪽에서 너가 감시할 걸 하면서 공포 분위기를 만들고 있죠. 위협적으로. 그 다음에 라 같은 경우에는 저쪽으로 팔러 가겠어. 너 안 사면 어차피 우리 저쪽으로 가면 돼 하면서 협박. 약간 이런 거 하고 있고요. 마 같은 경우에는 여기 선착순이 없으니까 유리합니다 라고 하고 맨 마지막에 보면은 늦게 신청하면 받아주지 않습니다 라고 하면서 되게 막 재촉하죠. 그래서 21번을 보면 본심을 드러내고 있었죠. 형이 아우를 의심하도록 부추기면서 이간질하고 있었다. 이간질 맞는 단어였고, 경쟁심과 불안감 조성, 아까 전에 공포감 만든다 했었죠. <clears throat> 4번 배려라는 말 너무 안 어울리지.
배려하면서 말하고 있대. 측량기사가. 말도 안 돼. 그리고 5번 조급함. 안 받아준다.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조급함을 표현 이렇게 만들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4번이었습니다. 22번도 이제 여기에서 갈등이 이제 고조되는 싸우는 장면인 거죠. 일단 적절하지 않은 거 바로 다 보이죠. 5번. 이 대화 이후 끈끈해졌을 것이다. 얘는 왜 답이 되지 않아? 지금 이 상황적으로 보면 갈등이 고조되고 있어. 근데 더 끈끈해진다라고 하는 거는 거의 결말이지. 갈등 해소 부분. 그러니까 갈등이 고조가 되고 있다면 절정 부분이 필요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결말로 이어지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중간에 뭐가 더 있어야 되겠지? 불신과 오해의 소통을 단절하는 소재. 이것도 외우고 있어야 되는 개념이죠. 벽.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민들레꽃. 왜? 두 형제가 화해하게 되는 맹세의 꽃이니까. 말하기 방식이나 태도에 문제가 있는 학생 보면은 여기 되게 많이 말하기 문제가 있는 애가 있어. 다. 근데 진현이 보면은 되게 예의 없게 면전에다 대고 얼굴에다 대고 예의 없게 말하거든. 근데 그거를 연주가 곧바로 너 되게 싸가지 없다 이러면서 직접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답은 3번이에요. 여기까지 선생님이랑 같이 해설해 보았는데 모르는 부분 있으면 꼭 선생님한테 다시 질문해 주시고요. 오답은 암기도 해주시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오답 노트에 꼭 정리해 주시기 바래요.